다정하게 앉으세요. 예.
다정하게 앉으세요.
예쁘게 사이좋게 해요. 첫날 밤처럼. <laughs> 애쓰셨어요. 며느리 보느라고.
네.
예, 근데 잘 보신 것 같아요. 예, 예. 예쁜 며느리하고 아드님하고 절 올리겠습니다. 절할게요. 절하세요. 같이. 예, 뒤로 예, 조금 그만요. 그만. 일어나시고. 으쌰. 예. 반절 드리겠습니다.
앉아야지.
일어나시고. 아, 가만 계셔.
아직은 가만히 있어.
아니, 멀었어. 이제 그거기는. 마주보고 앉으실게요. 이제 애쓰셨어요. 마주보고 앉으실게요.
가만히 계세요.
그냥 앉으세요. 애쓰셨어요. 조금만.
아유, 나 이게.
조금만 따세요. 조금만 따세요.
뜨거워, 사투
됐습니다. 예. 앉아서 딸게요. 조금만. 예. 올려보시고 앞에 보고 앉으세요. 아버님, 며느리 술이에요. 어머니, 며느리 술이에요. 예. 오늘 좋은 날이잖아요. 건배 한번 하세요. 아버님하고. 예, 드시는 척이라도 하세요. 못 드셔도. 예. 안 드셔도 돼요.
그럼 밥 먹고 폐백 받으러 올라와요.
아, 맛있죠? 그래, 드세요, 그러면요. 아이고.
네.
아이고, 맛있죠?
자, 풀으라.
아니요. 아버님, 여자는 예쁜 걸로 아버님부터. 어머님 넣어드리세요. 애쓰셨다고. 입에다가. 아이고, 그래. 예. 예쁜 어머니. 아버님도 넣어드리세요. 예쁜 색깔이에요. 신부님, 아무리 봐도 시집을 잘 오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이거 지금 몇 년 했거든요? 5년, 6년? 근데 이렇게 인꼬부처럼 이렇게 아버님한테 넣어드리고 막 웃으면서 그런 거 처음이에요. 예. 아무튼 오늘 애쓰셨고 아버님부터 덥다. 며느리랑 잘 살라고 했지만은 또 오늘 첫날이니까요. 그건 좀 이따, 좀 이따. 아직 멀었어요. 예.
아니,
예.
얘기를 하라고 좋은 말.
예, 예. 잘 살아라. 예. 어떻게 잘 살라고 그냥 간단하게 해주세요.
자, 오늘부터 이제 부부가 대신에 서로 참고 서로 이기고 먹고 나서 잘 살자.
예, 그렇게 보여요. 어머님도.
나는요, 첫째는 너희들 건강.
맞아.
둘째는 이제 그 뭐야, 손주.
손주, 예, 그래요. 셋째는?
그다음에 셋째는 뭐야, 돈 많이 벌어서 큰 집 있어갖고.
나 이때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도 저렇게 따박따박 하신 거 처음이거든요, 지금. 어머니께서 시집 잘하셨어요. 장가도 잘 갔지만. 어머님한테 크게 박수를 한번 쳐주세요. 오늘 첫날이니까.
그리고 또 아들은 또 낳아야지. 딸도 낳아야지. 손주가요. 예. 이건 진짜 뭔지 알죠? 이거 대추가요. 알고 계실 거예요, 다. 갖고 계세요. 아버님은 이거 뭔지 알죠? 이건 손녀예요, 손녀. 갖고 계세요.
우리 아들.
예. 제가 하나 둘 한번 던져주실게요. 빠져볼게요, 신랑 신부님. 조금 앉으세요. 예. 아니, 꽉 잡으세요. 양쪽으로.
저거 이모랑
해드리세요. 이대로 계세요.
저 보고.
제가 하나 둘 하면 그냥 던져주세요. 왜 그러냐면 이거 다 안 들어가도 돼요. 그냥 형식적으로 이렇게 앉아서 예쁘게 하나 둘 셋 던져주실게요.
그래.
아이고, 딸 둘에 아들 하나.
절 다 도망가요.
아니요. 아니요, 뭐 손님이 막 대학교 갈 때도 돈 줘야 하고 막 뭐들 때도 돈 줘야 하고 그래. 그게 딸 여기 세 명이 좋아요.
여기요, 사모님.
예. 일어나시게.
사모님 여기요.
이거 아니에요. 예. 아까 준비하신 거 있죠? 절까. 직접 매너를 주세요. 받을 때마다 잘 살겠습니다 하세요. 부모님한테. 부모님 잘 살겠습니다 하세요. 어우. 나 이렇게 무릎 꿇은 신부님은 처음이에요, 진짜. 아니에요. 그냥 받고 이렇게 하고
깍 뒀다가 이제 힘내 가갖고 이제 우리는 있네.
예, 여기 올려놓으시고 상에다. 이제 일어나셔도 돼요. 아까 친정아버지 절 받으실 거죠?
응.
예, 들어오세요. 예.
그래서 다 그러네.
예. 들어오세요.
자, 우리는 끝났습니다.
예, 예, 끝났어요. 예. 친정어머니, 아버님 오른쪽으로, 어머니는 왼쪽으로. 예. 이쪽.
아유, 오빠가 엄청 고생하네. 사진 찍느라고.
다정히 앉으세요. 좀 뒤로.
평생 한 번 남는 기념일.
신발이 똑같아가지고.
예, 큰절 할 거거든요.
틀려.
잡으세요.
요건 달라지고.
왜 그러시게요? 앉아 계시면 어딘지 모르니까 저희랑 같이 가자.
같이 가야.
아버님 좀 다정히 앉으셔야지.
폐백 받으러 올라오라고 나오라고요.
그래갖고 사위가 배워요. 옆으로 좀, 옆으로.
알았어요.
예. 따님을 훌륭하게 키워놔서 사위를 잘 보신 것 같아요.
폐백 좀 하고 바로 올라간다.
제가 아까 보이지 않는 이거 지금 몇 년 했거든요. 처음에서부터. 근데 참 교육이 잘 된 것 같아요. 예, 애쓰셨어요. 사위 보느라고.
내년에 저희
예쁜 사위하고 따님하고 절 올리겠습니다. 절할게요.
꿀밤을 하시겠어요.
됐습니다. 일어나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아까처럼 앉으세요. 예, 다 끝났으니까 편히 앉으세요. 예.
올려놓으시고 앞에 보고 앉으세요. 앞에 보고 앉으세요. 아버님 사일술이에요. 어머니 사일술이에요. 뭘 좋은 날이잖아요. 건배 한번 하세요. 뭐 드시어요? 건배 한번 하세요. 예. 이거 아마 너무 어머님 한잔 넣어드리세요.
네, 동생한테 전화 한번.
어머니 넣어드리세요. 아유, 직접 받으세요. 직접. 아버님 넣어드리세요. 뭐 이제 몇 번 얘기했지만 오늘 그래도 첫날이고 그러니까 사이랑 잘 살라고 덕담 한 말씀. 예, 간단하게 해주세요. 예.
정답게 잘 살아라.
어머님도 간단하게 해주세요. 길게 하지 말고요.
바쁘대요.
<laughs> 됐어요. 예. 박수를 크게 한번 쳐주세요. 박수. 박수를. 됐습니다. 일어나시고. 오늘 혹시 뭐 준비하신 거 없으시죠? 예, 그냥 일어나셔도 돼요. 예.
끝났어.
아니요. 손재분들 없어요?
형제분들.